브이로그 이 탄. 갑자기 꺼져가지고 카메라가. 강아지랑 놀고 있었어요. 예. 음, 음, 음. 아, 얘가 안 깨물어서 뭔가 만만한 것 같아. 왜? 오, 야야야야야. 깨물긴 깨무네. 아프진 않아요. 아이씨, 아, 아픈 게 아니라 간지러운데? 맛있나봐요. 아니야, 카메라 의식하지 마. <laughs> 당황했어, 카메라 때문에 멀리 가는 것 봐. 손이 갈수록 멀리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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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눈 껍겼어, 얘. 으아. 아프, 왜? 왜, 왜, 왜? 이. 아, 웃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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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코코야, 입안에 넣지는 말자. 맛있나봐요. 내 손이 맛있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몇 시간 전이지만 여기 오기 전에 과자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불고기 맛이었는데 그게 냄새가 배어가지고 자꾸 깨물려고 해, 이제. 깨물, 깨물려가지고. 아야. 아이씨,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응, 아프다니까 하네. 응, 간지러. 내가 깨물려니까 제, 얘가 너무 입이 작아. 아씨, 이빨로 긁었어, 얘가. 아야, 아야. 얘 사나워졌는데? 어, 어, 코코야, 미안해. 내가 네 털을 꾸져봤구나. 미안해, 코코. 제가 코코 털을 방금 뿌, 이렇게 뜯으려 했어요. 미안, 미안. 내가 주먹을 줬는데 네 털이 뜯어지고. 무슨 춤을 추고 있어요. <laughs> 카메라 무서워해. 나타나.
돈 빌렸어요?
곧 갚을게요.
위.
남의 집 안 갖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연상을 갖고 있나? 나 그게 궁금해서 왔어.
위.
어? 돈 갚으라고. 돈 갚으라고!
코야, 자, 내 발.
아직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거야.
<laughs> 간지러워.
어? 말만 좀.
아, 코코 완전 졸기죠. 더럽긴 한데 계속 밀다 보면은 어차피 털 만지면은 해야 돼가지고 그냥 코코 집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사부인.
아, 아, 아.
<laughs> 네. 아유, 어, 아이고, <laughs> 바쁘신데 괜히 전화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코코! 부르니까 났어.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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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아유,
내가 손을 되게 좋아해.
너무 감사해가지고 전화드렸어요.
위! 알겠어. 먹어. 아, 먹으래.
네,
음.
네, 잘 치렀어요. <laughs> 아, 힘들어, 뭐 힘들어.
그러면은 저는 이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힘들란 말이었는데.
음, 될 수 있다면 삼 탄도 올릴 건데 삼 탄 못 올릴 수도 있어요.
해야 되니까 네, 나한테 하지 마세요. 잘 팔으시면 고마운데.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녕.
네. 네.
안녕. 코코도 인사. 안녕히 계세요. 구벅. <laughs> 안녕.